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코라고 합니다. 영동대로 K-POP 콘서트 참여하게 돼서 무척이나 영광이고요. 여러분들 아직 체력 많이 남아있어요? 마지막 엔딩 무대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들 혼신의 힘을 불살라서 한번 멋지게 놀아봅시다. 준비됐어요? 오! 여러분들, 제가 어떤 노래 불렀으면 좋겠어요? 어떤 노래 불러드릴까요, 여러분들? 그냥 아무 노래나 틀까요? 오케이, let's go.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액세서리가 아, 이게 아닌데. 잠깐만요. 아, 고정이 돼 있네. 아, 이렇게 해야겠다. 아, 자, 여러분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저 영동대로에서 뭐 이렇게 큰 페스티벌을 할 줄 몰랐거든요. 근데 되게 감회가 남다른 게 되게 정말 저희 동네에서 하는 줄 몰랐어요. 바로 그냥 엎어지면 코 닿는 거리에 제가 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신기하다. 대기하면서도 되게 신나게 이 광경을 목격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까 전만 해도 사실 여러분 지금 비 내리고 있나요? 그쵸? 제가 무대에 딱 등장할 때 비가 왔었는데 비가 그쳤어요. 참, 하늘이 저희한테 시간을 내줬나 봅니다. 오케이. 자, 비는 그쳤으니까 땀을 흘려볼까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 돌출 무대 양옆에 계시는 분들 손 한번 들어줄 수 있어요? 가까이 계신 분들 좀 더 에너지 있게 해줄 수 있어요? 뒤에 계신 분들도 같이 즐겨줄 수 있죠? 저 끝에 계신 분들 제 목소리 들려요? 제 목소리 들려요? It's brand new day. 새로운 날이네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저 지금부터 이게 2등분 되어 있는데 4등분으로 제가 찢어 놓을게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오케이, let's go.
잘 들려요? 진짜 마지막 곡이에요, 이거. 끝으로 제가 소감 몇 마디 하고 마지막 무대로 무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년 지역을 대표하는 어떤 이런 행사에 초대를 받을 수 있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영광스러운데 이렇게 이런 자리를 직접 방문해서 이 문화에 대해서 직접 체험하고 즐기는 여러분만큼이나 저도 열심히 진짜 이 문화를 위해서 두 발로 뛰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항상 관객분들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K-pop을 위해서 열심히 움직여주시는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니면 정말 저희들이 이 자리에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정말 마지막 곡이니까 솔직히 말해서 체력 신경 안 써도 되잖아요, 이제. 오케이? 정말 준비됐어요? 진짜 약간 피곤해서 핸드폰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다 내려놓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이거 화면으로 어차피 송출될 테니까 준비됐어요, 여러분들? 자, 그럼 저희 워밍업 한번 해볼게요. Is it true 하면 여러분들 yes 하는 거예요. Is it true 하면 yes 하는 거예요. Is it true 하면 Is it true 하면 Is it true 하면 Is it true 하면 안 들려. Is it true 하면 Is it true 하면 손머리 위로. Is it true 하면 손머리. Is it true 하면 손머리. 오케이, let's go. Drop it on me.